음식부터 보실 분들은 1분 19초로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퇴근길에 인근에 있었던 친구에게 연락을 받아서 근처에 국밥집이 있다고 같이 저녁이나 하자고 연락을 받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길 건너에 국밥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쭉 길 따라서 오시면 되고요. 앞에는 다양한 메뉴들과 함께 시간표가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가게 안에도 이렇게 각종 표시들이 있고요. 반찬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국밥에는 깍두기를 좋아합니다. 이제 날도 추우니 살짝 얼큰한 것이 땡겨서 저는 얼큰한 국밥으로, 친구는 그냥 일반 국밥으로 시켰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국밥에 들깨가루를 넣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향이 국밥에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호불호에서 불호에 해당합니다. 밥을 말아먹는 것과 따로 먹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밥을 국에다가 다 말아놓은 다음에 따로 덜어서 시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대로 먹으면 국밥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작게 덜어서 시켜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국밥에는 역시 깍두기라서 제 국밥에는 후추와 깍두기 그리고 깍두기 국물도 같이 넣어서 먹었습니다. 왜 추운 날에 요즘 국밥이 땡기는지 먹으면서 느꼈습니다. 양파를 된장에 찍어서 먹으며 국밥을 제대로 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좀 뜨겁냐?
친구 녀석이 뜨겁다고 하는데 저 마라 한 후에 덜어서 먹으라고 조언해서 그렇게 먹었습니다.
며칠 뒤에 완공되어서 이제 바로 가시면 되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카페가 개업했습니다. 따로 갔을 때 아인슈페너라는 걸 마셨습니다.
영수증을 발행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안에 널널하고 앉아있기도 편해 보여서 가게도 깔끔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다음에 겨울에는 저 붕어빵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추워지는 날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집에 들어갔습니다.